옵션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야? 추억? 이거 보이 요즘 추이1 0 0 1 0급만 돼도 그냥 모자. 그냥 아무 옵션 없는 가격이 같더라고. 그래도 안 팔리는 거지. 우리 1 0 4급까 어, 134점이지 우리 그럼 130점 기본에 올려? 누나 <laughs> 기본에 올리래요 <laughs> 기본에 올리라고 <laughs> 기본 얼만데? 45억 정도 <laughs> 될걸? <laughs> 왜안 팔렸는지 알... <laughs> 그래서 안 팔렸구만 그럼 45억에 올려 네네 <laughs> 상관없습니다 <laughs> 네 다음엔 청마로 <천바로> 해? <laughs> 알겠어 맞아, 우린 또 먹을 거니까 15억 시클림이 다 쏘셨네 음? 음. 아게 45억 아침이에요나쭉잘 어. 뽑아 맞아, 김보민 자기 것만 잘 뽑아 아... 음. 아, 아. 아요어아 누구야! 자. 알겠어 정답! 더시드 하는 거 보여줬죠? 같이 가자고? 응. 더시드 응. 근데 뭐 할라 했잖아? 방송 아저 리마 형한테 바꿔 끌라 했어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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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나이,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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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한테줄거 있잖아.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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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니다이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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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나 <목소� panels> 내 것만 하는 게 <laughs> 재밌을 뿐이야. 네. 모든 <웃음> 조각 한개 오어 코정 8개. 오다가. 랑랑 사진 눌렛 한번 더. 세 사진 눌렛 한번 더. 어 그거 그거 뭐냐아나 마우스 새로 거바껴야 되는데. 찮아서모든 조각 한개 오어 코정 8개. 파티팩트뭐하는 건가? 시 모든 조각 한개 5억 코인 여덟 좋아요 합니다나 방종하고 볼래. 아, 장진이템 저거 저거 넣야지 도박이네야지. 뭐뭐 한다고요? 장진이템 도박이네야지. 도로상냥사 아이고. 아, 아이옹. 사기절시켜라 잠을 는데잠못 신나더라. 왼손, 왼손, 오른손? 오른손. 아, 잠깐 왼손이 으면되지 미안, 미안. 왼손. 형 저길 갈 하이. 뻔했네. 치칼리 형은 잘산저 이제 퇴근할게요. 손 <laughs> 찰? 오케이. 치칼리 가요. 아, 퇴근한다. 고생어 고생 퇴근한다. 오빠. 야나 지갑 없어. 나 카드 지갑 밖에 없어. 나 몰라라. 바이바이. 나는 지갑이 필요가 없어. 가진 게 없어. 가진 게 없어. 나는 안 쓰는 카드들 많아, 지갑.